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제 인천이고요. 짐 맡기고 발권까지 다 하고 면세점 구경 1시간 하고 제가 한 4시간 전에 도착했거든요. 시간이 금방 다 지나갔어요. 15분 정도 기다렸다가 비행기 안에서 좀 찍어보겠습니다.
오, 자동문이네. <laughs> 어디 있어? 나 나왔어. Hi. 진이차. 진이차. <laughs> Hi. 왔네, 왔어. <laughs> 배불뚝이다. <laughs> 무사히 김진. Hi. 오, 날씨 좋은데.
야, 어땠어?
야.
잤어?
푹 잤어.
헐, 안 피곤?
시차 적응 다 된 것 같은데? <laughs> 안 피곤해.
내가 사는 동네네.
야, 미국이라 스케일이 다르구만.
아, 하나씩 아니지.
<laughs> 야, 한없이 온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도로가 크냐? <laughs> 야, 네가 운전한 것도 겁나 어색하다.
나 운전 존나 잘해.
와, 진짜 대박이네. 아, 이게 시카고네.
어, 시카고 다 산이 없지.
대박이다. 산이 없네. 여기 사방에 산이 깔려 있어야 되는데.
어, 산이 없다, 여기가.
아, 대박.
그런 한국의 그냥 아, <laughs> 좀 대접이네.
아니, 이런 소파 아니야. <laughs>
어떡하지?
그러니까 스프만 먹는다니까 좀, 얘가 안 먹네 그랬냐?
뭐지?
존나 배부르다니까. 이거 졸라 맛있어. 먹어봐.
아, 뭔데? 브로콜리야? 아, 내가 미국 사람 같아.
그치? <laughs> 한국에서 온 나. 하남시에서 왔어요.
<laughs> 시카고예요? 저는 이제 세포라에서 구경 다 하고 한 20만 원 긁고 입술도 뭐야
무슨 색이냐? 장미 무슨 색이야? 라이프 색인가 뭐야?
캣본디에서 이거 로리타라는 색인데 아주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구만.
아주 찰떡같이 잘 어울려. 니 거네, 니 거.
그래서 이것도 당연히 샀습니다.
당연히 사야죠.
이건 이선정 거다.
사라고 그런 가져가라고.
그렇지.
<laughs>
사고 지금 여기 뭐지? 이거 올드 워셔 그 쇼핑센터에 와 있고요.
올드워터.
카메라 어쩌고저쩌고 한다, 맞지?
응. 이 얘기 안 해.
난 유튜버니까 이런 거는 당당하게. 그럼 쇼핑을 좀 더 해보겠습니다. 나는 근데 오늘 온 사람 맞음? <laughs> 오늘 아침에 도착한 사람 맞음?
졸라 쌩쌩하네.
아, 근데 진짜 하나도 안 피곤하다. 어떡하지? 뭐야? 좀 이러지? 대량으로 파네 이거를.
미국스럽다, 미국스러워.
4,000원? 미국 마트에 왔습니다. 제 친구가 평상시에 많이 오는 미국 마트. 오줌 마려?
아니, 오제이만. 오줌 마려. 항상 마려. <laughs> 할 것 같아.
부족해.
오늘 사람 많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밤 7시 30분이고요. 진이랑 둘이 아울렛, 시카고에서 제일 큰 아울렛에 왔습니다. 뉴욕은 세금 때문에 같은 물건이라도 조금 더 비쌀 수 있다고 해서 여기서 다 하고 가려고요. 근데 지금 7시 30분이고 9시까지라서 아마 하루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과연 득템을 할 수 있을지. <laughs> 이따 또 찍어보겠습니다.
Free parking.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미국에 온 지 첫날이고요. 오늘 아침 미국 시간으로 10월 5일 목요일 아침 9시에 도착해서 지금 밤 12시거든요. 오늘 진짜 하루 종일 쇼핑만 했어요. 도착한 날. 오늘 이제 빨리 자서 내일도 좋은 컨디션으로 돌아다닐 수 있도록 빨리 잠을 청하겠습니다.
지금 현지 시간으로 몇 시죠?
844고요. 오늘은 뭐하지? 아, 쇼핑하고 그리고 다운타운 가서 구경할 건데 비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비가 오면은 존나 가기 싫을 것 같아요. <laughs>
Hello.
How are you?
<laughs>
Hello.
Ladies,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You guys ready? Are we recording?
Yeah.
Yeah.
<laughs>
So she wants traditional Benedict. So this is served with two eggs, right?
Right. It's two poached.
왠지 영화에서 딱 퇴근하고 Oh my god.
그치, 여기 이거 딱 풀고.
Tough day. 이럴 것 같아. <laughs> 냄새가 완전 좋아. 야, 아침이 나왔습니다.
그냥 밀크도 아니에요.
네?
그냥 밀크도 아니야. Buttermilk.
Buttermilk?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딴딴딴딴딴 따란딴딴딴딴딴딴. 미국은 너무나 넓어서 이렇게 차 타는 시간이 참말로 길군요.
저희는 오늘 처음으로 저는 시카고 온 지 하루 만에 다운타운에 갑니다. 지금 시간이 6시 22분이고요. 저 오늘 또 아울렛 가서 지금까지 쇼핑만 했어요. 오케이, 쇼핑은 진짜 다 거의 끝났고 다운타운 가서 관광 명소 몇 군데를 가가지고 몇 개 더 찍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좀 이렇게 입었어요. 야 시시, 야 시시. 이거 부츠 산 거고 남방 산 거고 야 시시, 야 시시 하게 입었어요. 치마는 가져왔는데 일단 이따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아닌가? 일로 가야 되나?
오늘 이렇게 입고 왔어요. 다운타운에 나온다고 이렇게 입었어요.
이쪽으로 간다, 여기다.
맥주 한 잔을 먹으려고 저희는 합니다. 친구는 배가 이렇게 돼가지고 맥주는 못 마시고 저만 마실 것 같아요.
야, 왜 이렇게 더 커 보이네?
근데 이거 불빛 예쁘다, 맞지?
반불빛.
짜잔.
Soft drink 하나랑 너는 여기 따로 drink 메뉴가 있어.
맥주? 와, 30분 기다려야 된대요, 저희.
짠해봐. 아, 맛있다. 완전 시원하다. Finally, we got Chicago pizza. 거의 1시간 기다렸지, 여기 와서.
이거야.
이게 뭐야?
이거 그거 water tower.
아하. 비 오는 시카고.
저 이제 집에 왔고요. 맥주 2잔 마셨는데 완전 피곤해. 지금 12시 반이거든요. 오늘 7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계속 또 돌아다니고 쇼핑하고. 피자가 조금 짰나봐요. 먹을 땐 맛있었는데 목이 말라가지고 이거 사 먹었어요. 맛있어. 이거 오늘 쇼핑한 거 이미 캐리어 이렇게 했고 폭발됐어요.
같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선정입니다. 오늘은 전철을 타고 어제 갔던 다운타운을 가서 밀레니엄 파크도 가고 강가도 가고 또
전철. 만난 것도 먹고.
세상에서 제일 느끼한 음식을 먹고 저녁은 한식을 먹기로 했어요. 진이도 먹고 싶다고 하고 오빠도 먹고 싶을 것 같아서 해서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요. 어제 다 산 것들입니다.
한 칸당 담당이 있나 봐. 영원. City Opera Building?
사람은 누구야? 알아?
뭐지? 이 시카고 주민들.
아, 진짜?
가까이.
내가 내 자신을 철도부서권이라고 불렀지. 지미 존스. 얼마야, 하나에?
7,000원. 여기도 이것도 있다.
아, 저거 옥수수? 야, 근데 밤에 훨씬 예쁘다.
그치?
어.
낮은 그냥 이래?
낮은 그냥 삭막한 빌딩 숲이고 밤은 별빛 때문에 훨씬 예쁘지. 물 좀 줄래? 저기 가서 보라고? 물 되게 근데 생각보다 깔끔한데?
어. 사실.
여기가 river 그거 walk야?
어. 여기
Feelings are so fragile, egos are always blown. The ship in the bottle collapses under my cell phone. Your soft skin unbroken sin next.
저희는 배가 고파서 순두부찌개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나 지금 온지 지금 3일째지. 3일차에 먹는 제대로 먹는 한식.
진짜.
파전이 나왔습니다. 먹어.
먹자꾸나.
좁다, 좁아.
야, 너 매운 거 잘 먹냐?
맛있어. 나 지금 진이랑 엄청 넓은 브런치 카페에 왔는데 되게 좋아요. 미국스러워요. 미국스러운 느낌. 창밖에 이렇게 있고 가족들끼리, 주말이라서 가족들끼리 브런치하러 되게 많이 왔네요. 맛있겠다. 골라볼까? 진짜 양이 진짜 대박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아마 이거 3개 먹으면 엄청 배부를 것 같고 지금 얘는 양이 엄청
먹고 죽으라는 건가?
완전 sunny day. Wow.
야, 어제가 이랬어야 되는데, 샹.
그니까 어젠 너무 추웠어.
야, 내가 지금 욕하는 거 올리는 거야?
유후. 어? 아니?
욕한 건 다 삭제해주길 바래.
알았어. 노력해볼게. 근데 너가 너무 욕을 많이 해서. 오늘은 친구가 임산부라서 지금 한 며칠째 저랑 같이 다니느냐 약간 무리한 것 같아서 오늘 그냥 집에서 쉬라고 하고 저 혼자 나왔어요. 어제 치폴레 시키고 이거 먹고 강가 갈 거예요. 맛있네요. 이거 고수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혼자서 밥 먹고 이제 그 시카고 기념품 사러 가는 길인데 어제 왔던 그 밀레니엄 파크에 다시 지나가는 길이에요.
와우. 엄청 걸었네. 한 시간 걸었나? 좋다. 오, 오. 여기 야경이 제일 좋다 그래서 지금. 근데 한 10분 정도 더 걸어야 돼요. 잠깐 쉬다 가려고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짠짜자잔. 완전히 어두워졌는데 너무 이쁘네요. 시카고는 확실히 밤이 이쁜 것 같아요. 뉴욕도 그럴 것 같기도 하고 낮에는 약간 삭막한 여의도 느낌인데 밤이 되면 되게 이쁜 불빛의 도시로 변하는 것 같아요. 후후. 여긴가 봐요, 여기. <laughs> 이제 들어가야 될 시간이라서 train 타러 가기 전에 약간 그래도 마지막 밤이어서 시카고의 다운타운 중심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My own kissing paralysis, tell me more about your sister. Brittle bones hold my body together. Tender touches mend me with feathers.
슝슝 train 타러 가는 길. 오늘 마지막 날인데 날씨가 그냥 죽여줍니다.
스프 먹으러 왔습니다. 졸라 밉답네요. <laughs> 스프를 돈 주고 사 먹는 이런 시스템. 서울에서는 무슨 스프를 돈 주고 사 먹냐 이거사. 뭐 끓여 먹는다고 스프를 왜 끓여 먹냐 이거사 이러는데.
맛있지?
응.
나는 좀 nervous하게 될 거고
셋 하면 좀 쎄할 수도 있어. <laughs> 하지만
하지 않으면 그 뒷일은 I don't know.
<laughs>
재수없다, 그치?
바이바이. 안녕.